초롱이 붕어빵 먹어볼까요? 네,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아, 가시네.
아, 정말.
촬영이 힘든 강아지예요. 빵을 한번 아주 조금을 주면 조금만 줘볼게요.
그렇게 먹여.
아, 좋았어요. 네네네. 좋았어요.
아주 나이스.
자, 자, 드셔보세요. 꿀맛인가요?
약 안 먹었다.
자, 꿀맛.
아, 참 약 안 먹었어요.
아이고, 맛있다.
약. 약을 먹었어요.
음, 맛있나요?
내 핸드폰 어디 갔냐?
자, 케이크, 초롱 케이크. 자, 이거 케이크 한번 드셔보세요. 아, 잘라드려야지 드세요. 잘라드릴게요. 잘라드릴게요, 초롱씨. 어, 초롱아 먹을 수 있겠는데, 그냥 초롱이가?
응, 빨리 먹어.
오, 어이구,
어, 먹는다.
어이구.
맛있나봐. 초롱이 먹을래? 야.
아이고, 돌아왔어.
초롱아, 이거 그만 먹어. 생일 파티 해야지.
더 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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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초롱이 아주 깨끗하게 잘 먹는다. 음. 자, 초롱이가 케이크를 먹어요.
고개 돌아가겠다.
<laughs> 고개 돌아가겠다.
주온이야, 주온. 초롱아, 주온이야, 주온.
아니, 고개를.
초롱아, 주온이라고, 주온. 이게 뭐야.
고개를 왜 그렇게 먹어? 그리고 혓바닥으로 미는 힘이 너무 세서 케이크가 돌아가. 초롱아, 이제 그만 먹어봐. 아니, 그만 먹어봐. 어?
다른 거 줄게, 다른 거.
다른 거 먹자, 다른 거. 아니, 오! 너무 맛있나 봐. 초롱아, 이게 잠깐만, 이게 좀 줘봐. 그만 먹으라니까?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놔줘. 혓바닥으로 막 밀어. 아니, 이제 그만 먹으라니까, 초롱아. 자, 아, 그만. 어? 케이크가 없어졌어요? 자, 이제 다음번 생파를 시작할게요.